김경수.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어떨까요?
음. 이분도 일 인자 안 됩니다. 근데 이분은 참 특이한 게 올해 사고수나 병이 아주 세게 들어와 있어요. 어, 그냥 사고수나 병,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내년에는 또 크게 뭔가 문서들을 잡는다. 문서 잡는 게 세 개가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흘러가야 되나. 하, 내년 일월, 이월에 돼야 이 양반은 뭔가 운기에 큰 변화가 옵니다. 올해는 약합니다. 안 돼요.
그러면 뭐 장관이라든지 뭐 이런 보직을 맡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일까요?
있습니다. 그건 있어요. 올해 건강만 조심한다. 올해라는 거는 하, 올해 건강을 어째 조심해야 되나. 유월, 유월, 칠월, 유월, 칠월. 십, 어, 양력으로 시월, 십, 아, 십일월, 십이월, 내년 일월까지만 건강으로 좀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사고수가 날 수도 있고 몸이 아플 수도 있는데 그거만 잘 넘기시면 내년에 한 자리 하십니다. 다른 걸로라도.